네, 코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현존하는 디파이계의 최강 꿀통이라고 볼 수 있는 카이아 포탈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서비스 관련된 설명이 있다 보니까 좀 이해 안 되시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픈 카톡방 이용하시면 어, 고인물들 분들께서 자세히 알려줄 수 있으니까 저와 더불어서 어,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이제 이야기할 내용은 처음으로는 카이아 통합 이후에 어떤 프로그램이 되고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이야기를 조금 한번 해보려고 하고, 어, 그리고 메인으로 이제 카이아 포탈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 미션 포인트들, 이런 것들이 왜 개꿀이 되는지, 어, 이것들 같은 경우에 현재 계산하는 사이트가 뭐 별도로 사적으로 만들어진 것들이 있는데 그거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좀 썰을 풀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미션 포인트를 그러면 어떻게 쌓을 수 있는지 어, 참여 방법 등과도 좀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카이아의 근황 보시면 이제 mainnet이 런칭이 완료가 되었죠. 대부분들 어, 그래서 뭐 어떻게 바뀌었는데 이런 것들을 잘 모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카이아체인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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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카이아 점 아이오를 들어가시면 뭐 소식들 관련돼서 좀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도 링크로 남겨놓겠지만, 어, 포탈 점 점 아이오를 가면 오늘 설명드릴 미션들 관련해서도 참여를 할 수 있고, 어, 여기 적어둔 그 같은 경우에는 어, 처음에 이제 사이트를 접속하시면 추천인 코드를 하나 적으려고 합니다. 어, 요거를 뭐 적어주시면 제 뭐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어, 좀 한번 부탁들 드리겠습니다. 카이아 근황의 세 번째, 그리고 이제 카이아 웨이브라는 프로그램도 이제 좀 진행할 예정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라인이라는 메신저를 기반으로 해서 라인 위에 dApp 형태로 바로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텔레그램 톤을 했던 분들이라면 익숙해지시겠지만, 어, 우리가 이런 게임이라든지 다양한 서비스들을 라인 메신저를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친구 초대도 자유스럽고 뭐 포인트도 자연스럽고 뭐 지갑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뭐 이러한 것들을 구현을 하는 게 예정되어 있는데, 요것들을 하려면 이제 만들어주는 빌더들이 필요하잖아요. 그 빌더들을 모집해서 이제 인센티브를 주고 그런 게 이제 카이아 웨이브다. 어, 요렇게 이제 진행하고 있는 게 카이아 쪽의 근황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오늘 메인으로 설명할 카이아 포탈은 뭐냐를 좀 정의를 하고 갈 텐데, 처음 보시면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생태계 활성화를 목표로 해서 재단에서 일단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여기 카이아 포탈을 나중에 들어가 보게 되면 어떤 내용이냐면 뭐 브릿지 내용도 있고 현재 진행하고 있는 미션 내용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재단에서 직접 만든 거다. 그리고 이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은 epoch 원이라고 하는 건데, 이 epoch 원이라는 것은 첫 번째 미션으로 우리가 구월 이십육일부터 진행되어서 한 구십 일 정도 지금 진행을 하는 거고, 여기에 리워드가 최대 오천만 클레이가 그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오천만 클레이라는 게 재단에서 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미션에 참여를 하면 우리가 이걸 뿌릴 테니까 오세요 라는 건데, 뭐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뭐 스테이블 기준으로도 지금 한 사오십 퍼센트대가 나올 수 있게 지금 계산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시면 많은 참여를 하면, 어, 디파이를 이용해서 이 실적에 따라서 그 리워드, 즉 이제 카이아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다 어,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 epoch 원이 끝나고 나면 앞에서 잠시 영상으로 보여드린 이 라인 mini dApp 요거 관련해서도 아마 연계로 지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참여를 하기 위해서는 epoch 원부터 하는 방법 등을 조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어, 이 포인트를 뭐 계산하는 방식은 뭐 구체적으로 아실 필요는 없지만 기본적으로는 내가 많은 규모의 DeFi 예치를 하느냐, 그리고 이제 그 뭐 몇 가지 이제 가중치가 있거든요. 뭐 추천인 코드를 입력했느냐, 뭐 그리고 어떤 풀을 사용했느냐, 그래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는 내가 배율을 많이 받고 그 다음에 돈을 많이 잡아 넣으면 포인트를 많이 받는다라는 게 이제 기본이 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게 티비엘 측면에서 사람들이 참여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더 많이 뿌리겠다가 이제 기본 전제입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오천만 클레이 같은 경우에는 티비알 이제 백오십 밀리언을 달성을 했을 때 오천만 클레이가 된다라는 점 정도를 알아두시면 좋겠고, 어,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우리가 어, 다 같이 한 오천만 클레이를 나눠 먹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이트를 보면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접속한 사이트는 카이아 점 아이오, 그 앞에 서두에 설명드렸듯이 우리가 새로운 게 런칭이 됐는데 뭐가 진행되는지 모르겠어요 하는 분들은 여기 한번 오셔보시면 어, 어떤 것들을 지금 위주로 하고 있고 우리의 컨셉이 뭐다 이런 것들이 지금 영문 사이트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언어, 몇 가지 언어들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편하신 대로 한번 접속해 보시면 어, 어, 요즘 뭐 하고 있어요? 뭐, 얘들이 뭐 하고 있지? 이런 게 궁금하시면 어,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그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launch portal 등을 누르시고 되고 이제 포탈 점 카이아 점 아이오를 접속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오른쪽 상단에 저는 이 지갑 연결을 제가 쓰는 걸로 지금 하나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해놨고, 어, 보면 여기 이제 저, 저, 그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그 추천인 코드를 입력을 해주시면 여러분들도 뭐 부가적인 그 포인트를 얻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사이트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보자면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거는 결국 미션을 어떻게 참여하느냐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미션이라는 탭을 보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것들이 epoch 원이다. 첫 번째 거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고, 현재 남은 게 한 육십육 일 정도 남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면 내가 그 연결한 지갑, 어, 이거를 제가 조금 전에 테스트하면서 좀 그 넣어놨거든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포인트가 얼마나 쌓이는지, 그리고 이제 시간당 얼마나 쌓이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포인트들을 많이 쌓으면 쌓을수록 내가 전체 풀 대비해서 기여도를 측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전체가 백인데 전체 포인트가 뭐 백 개인데 그 중에서 일 포인트를 내가 쌓았다. 일 퍼센트가 내 거다. 그러면 이제 우리 풀에서 배분되는 게 일 퍼센트가 받아들이는 뭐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요게 근데 이제 토탈 지금 봤을 때 현재 시점에서 그래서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는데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영상 그 더보기란에 남겨둘 링크가 있는데, 그게 이제 그, 그 젠티님, 저희 이제 카이아 쪽에서는 이제 유명하신 분인데, 요분이 이제 그 만들어 놨어요. 이게 이제 엑셀 파일로 만들어 놨는데, 어, 요거를 사용하시는 방법도 제가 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미션이란 거는 뭐냐? 기본적으로는 현재 지금 카피바라, 그리고 드래곤 스왑, 카이아 스왑이 있지만, 카이아 스왑 같은 경우에는 천, 그 현재 좀 최근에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어, 예치를 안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카피바라와 드래곤 스왑을 참여를 하시면 된다. 즉 미션을 통해서 포인트를 쌓으면 카이아, 카이아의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 보상을 받는 방법이 현재로서는 카피바라에 참가하거나 드래곤 스왑에 참가하면 되는 거다라는 거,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카피바라 풀과 드래곤 스왑 그 두 개 중에서도 여기 지정된 게 있습니다. 카피바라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분류가 있는데 어떤 풀에 들어가든지 다 참여가 됩니다. 그런 상황인 거고요. 드래곤 스왑 같은 경우는 특정 풀, 이제 메인 풀들이 이제 클레이랑 그 유에스디티, 포탈에서 넘어온 유에스디티, 그 다음에 그 랩트 이더와 유에스디티, 그리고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 요 세 개 풀만 그 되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참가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기존의 드래곤 스왑을 하는 법 등을 좀 다뤘으니까 오늘은 이제 카피바라 위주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뭐 deposit more 이렇게 눌러서 넘어가셔도 되고, 아니면 카피바라 그 치시고 이제 넘어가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로그인을 해놨으니까 이렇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카피바라에 접속을 하신 다음에 여기 earn, 그 다음에 pool liquidity 요 부분을 누르시게 되면 제가 보시는 거와 동일한 이제 풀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요거를 이제 좀 설명을 드리면 이게 좀 복잡하게 생겼잖아요. 복잡한데 뭐 간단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클레이튼 같은 경우에 외부에서 넘어오는 게 현재 지금 브릿지가 어, 웜홀 브릿지와 그 다음에 스타게이트 브릿지 요 두 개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브릿지 관련된 설명들은 여기 카이아 포탈, 카이아 포탈 사이트에서도 이 브릿지 탭에 가시면 좀 상세하게 보실 수 있거든요. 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스타게이트와 웜홀을 이제 진행, 그 지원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지원을 공식적으로 하고 있는 데니까 어, 여기서 넘어오는 자산들을 기본으로 한다. 그래서 어, 여기 메인 풀이라고 되어 있지만 어, 여기 보면 stable pool, stable pool이라고 하는 게 우리 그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 요 두 개를 지금 지원하고, 그것들이 그 웜홀에서 넘어왔느냐, 그 다음에 스타게이트에서 넘어왔느냐, 어, 요게 좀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메인 풀들을 모두 참여하시면 여러분들이 어, 포인트를 받는 데는 문제가 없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세 가지의 엘에스티, 엘에스티라는 게 이제 liquid staking token이잖아요. 우리가 그 카이아를 staking 하게 되면 그 staking에 대한 증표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클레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 클레이 stake, 그리고 어, 에스티 카이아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레어 파이낸스, 레어 파이낸스라고 하는 우리 이제 그 카, 저기 어디냐, 핀시아 쪽에서 서비스를 하던 그 버그월 쪽에서 운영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더블유지씨 클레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스왑 스캐너에서 운영하는 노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에스티 같은 경우는 총 세 가지가, 아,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카이아를 그대로 쓰거나, 그 다음에 S 카이아를 쓰거나 에스티 카이아를 쓰거나 left 지씨 카이아를 쓰면 된다. 어, 이 세 개의 차이는 우리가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어떤 노드에서 어떤 사-, 서비스 제공자들에게 우리가 그 노드를 예치했는지 이런 것들도 그 따라서 차이가 있는 거고, 요것 또한 여기 또한 여기 이제 staking 포탈에 가면 staking 서비스가 있거든요. 요 staking 쪽에서 지원하고 있는 노드들도 이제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오면 얼추 이제 좀 익숙하신 분들은 이제 뭐 문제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즉 이제 그 결국 우리가 덱스라고 하는 서비스가 어 거래소인데, 이 거래소라는 게 결국 그 우리의 자산들을 빌려주고 이 거, 이거를 거래하는데 활용해라. 대신에 우리는 보상을 받겠다라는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가장 유명한 게 우리 클레이스왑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를 하셔서 그 케이에스, 케이에스피를 보상 코인으로 받는 이런 시스템에는 익숙하실 텐데, 이 카피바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릅니다. 좀 다르다는 게 어떤 게 다르냐면, 우리가 기존에는 그 페어 예치 방식, 페어 예치 방식이 어떤 거였냐면, 두 가지 토큰을 예를 들어서 뭐, 뭐 카이아, 카이아가 있고 그 다음에 유에스디티가 있었다. 그럼 이 두 개를 그 페어를 하는 풀을 만들었죠. 이 엘피 풀, 유동성 풀이라고 하는 풀을 만들어 가지고 요 안에 우리가 카이아 절반, 뭐 유에스디티 절, 절반 요렇게 하면 내가 거래하는데 그 사-, 유동성으로 활용이 돼요. 그럼 여기에 대한 보상으로 보상 토큰을 받을게요. 뭐 이런 개념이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요 카피바라 같은 경우에는 이 그 페어를 구성하는 것들의 과정이 생략됩니다. 과정이 생략된다는 게 뭐냐면 단일 풀들로만 제공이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기존에 있던 단일 풀들과는 이렇게 이제 그 유동성에 사용되는 방식이 다릅니다. 그 유동성에 사용되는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가 이게 어떻게 내가 그 보낸 자산들이 거래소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느냐, 요 내용인 거잖아요. 그런데 요거를 좀 아셔야 될 게, 어, 뭐 너무 깊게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너무 깊게 들어가진 않겠지만, 이제 커버레, 그 coverage ratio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coverage ratio라는 부분이 있고 에이피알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용어들 중에서 좀 에이피알은 익숙하실 겁니다. 즉 이제 기본적으로 내가 이 유동성의 풀에 넣으면 에이피알이 몇 프로를 받느냐, 즉 이제 이자가 대략 얼마를 받을 수 있냐, 요게 이제 에이피알이기 때문에 익숙하실 텐데, 이 coverage ratio 같은 경우는 좀 익숙하지 않으실 겁니다. 어, 요거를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기본적으로는 스타트는 이제 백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기본적으로 백인데, 우리가 자산을 제공을 하면 이게 교환이 되는데 활용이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 풀을 어떻게 조성을 했느냐, 요 방식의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유에스 그다음에 그 유에스디씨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가 현재 보면 그 coverage, coverage 부분이 차이가 있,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이게 숫자만 보면 어 유에스디티가 이 백구 퍼센트라는 거 했으니까 이게 뭔가 이게 내가 돈을 많이 받을 수 있나? 뭐 이런 개념으로 좀 느낄 수 있을 텐데 그런 개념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이 coverage라는 개념이 어떤 개념이냐면 백을 기준으로 했을 때 내가 이 백보다 이게 높다, 높다면 이게 현 시점에서 풀의 가치가 조금 낮다, 자산의 가치가 좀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하면 유에스디티와 유에스디씨를 비교를 했을 때 얘는 백구 점 사고 얘는 칠십 점 사라고 하면 이 coverage ratio, 즉 이제 커버되는 비율 자체가 얘는 좀 모자라다는 느낌이 되는 겁니다. 그 말은 이게 풀 내에서 이 자산이 모자라다는 내, 내용이 되는 거잖아요. 가치가 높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이게 백을 기준으로는 낮다, 높다가 아, 이게 우리가 좀 부족하구나, 풀 내에서 이게 가치가 더 높구나, 얘 같은 경우는 좀 풍족하구나, 그, 그래서 가치가 생각, 평소보다는 좀 낮구나, 이런 거를 좀 기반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 어, 이 말을 인즉슨 우리가 엘피를 토, 만들 때, 엘피 토큰을 만들 때에도 비영구적 손실, 아이엘 관련돼서 이야기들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엘 관련된 같은 경우는 처음 넣었을 때 대비해서 시세가 변동되었을 때 우리가 그 손실을 받을 수 있다, 그 토큰 개수에 대해서 손실을 받을 수 있다, 이 내용인데, 어, 이 내용들을 아시는 분들이라면 뭐 이해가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풀이라고 하는 것은 이 교환하는 시장인 거고, 이 시장 내에서 어느 놈이 개수가 많냐 적냐, 이게 결국 가치를 결정하는 거잖아요. 요거 관련해서 좀 자세한 설명은 여기 그 docs, docs 가보시면 있는데, 여기 이제 docs의 coverage ratio라는 부분을 가보시면 제가 앞에 나-, 내었던 설명들이 좀 디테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이제 백 퍼센트일 때는, 백 퍼센트일 때는 어, 그 우리가 deposit 했을 때, 예치했을 때나 뺄 때나 어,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숫자가 내려갈수록, coverage ratio가 낮을수록은 무슨 얘기냐면 어, 풀 내에서 이 코인이 상대적으로 좀 부족하네, 수요는 수요 대비해서 좀 공급이 부족하네, 이 느낌이니까 deposit gain이 그 존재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이게 이제 팔십 퍼센트, 팔십 대 이하가 되면 야, 그 활성화책을 놓는다고 봐야 되는 거죠. 즉 우리가 그 예, 예치를 했을 때 추가적인 보너스를 준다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우리가 이게 부족하는데 어, 여기서 이제 도망가게 되면, 더 빼내가면 이제 withdraw fee를 받게 됩니다. 어, 이거는 이제 좀 특이한 게 그 어쨌든 넣을 때 뺄 때 다 받게, 받게 됩니다. 받게 되는데 이게 구십에서 백십 레인지 안에 있을 때는 당연히 이제 별도의 페널티가 없는데 이게 팔십 이상이거나 백이십 이상일 때는 둘 다 페널티가 존재한다. 어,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개념을 좀 아시고, 이게 이제 단독 예치, 단일 예치긴 하지만 어쨌든 좀 그 위험성은 있다. 즉 이제 비영구적 손실이라는 개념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만 좀 뭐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좀 구체적인 내용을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docs를 참고하시거나 아니면 오픈 카톡방 오셔가지고 궁금한 지점들에 대해서 좀 질문해 주시면 어, 뭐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뭐 어찌됐든 이런 좀 내용이 길었는데 결국 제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카이아라는 풀에 지금 그 카이아를 넣어 놨습니다. 그러면 여기 어떻게 하냐면 liquidity라는 버튼을 누르고 deposit이라고 눌러서 지금 남은 게 제가 구 점 팔 개가 있는데 뭐 한 개를 쳤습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이제 approve 버튼을 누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같은 경우는 approve 버튼을 이미 누른 상태고, 그러면 이제 서명을 한번 하겠죠. 하는 거고, deposit and stake, 즉 예치하고 staking 하겠습니까? 하게 되는데, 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transaction 뜨게 되고, 요거를 오케이 누르면 어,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잘 됐어요. 이렇게 이제 뜨게 됩니다. 어, 이렇게 뜨게 되면 여러분들이 성공적으로 예치가 된 거고, 그러면 내가 이 엘에스티 풀에서 카이아라는 토큰을 공급을 해준 겁니다. 유동성을 공급을 해준 거죠. 지금도 보면 이제 칠십칠 점 이 퍼센트죠. 이게 현재가 그 카이아가 좀 공급이 부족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아까 봤은 이 퍼센테이지에서 deposit 했을 때 gain이 있겠죠. 그리고 이게 나중에 뭐 칠십 퍼센트, 칠십칠 퍼센트에서 똑같이 빠져나오면 아무런 변동이 없는 건데, 이게 뭐 높아지거나 낮아졌을 때 빠져나오면 상대적으로 이제 좀 차이가 있다. 다만 이 엘에스티 풀 같은 경우에는, 엘에스티 풀 같은 경우는 그 위험도가 낮다. 왜냐하면 내가 이 카이아를 풀에서 빼, 빼가지고 에스티 카이아나 에스티 요걸 했을 때 우리가 그 외부 거래가 가능하잖아요. 외부 거래가 가능하다는 것은 이 풀 내에서 부족, 그 뭐 남는 것들, 부족한 것들, 즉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지씨 클레이 같은 경우는 부족하잖아요. 그럼 지씨 클레이를 여기 그 넣어 놓으면 상대적으로 내가 다른 엘에스티 토큰을 예치하는 것보다는 현재 좋네, 뭐 이런 것들이 판단 기준이 되니까 뭐 전략을 좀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이 메인 풀 같은 경우는 여기 뭐 오십 퍼센트대도 있고 지금 유에스디티 같은 경우는 매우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뭐 어쨌든 이런 방식으로 뭐 그 위험성을 알고 일단 예치를 하셔야 되고, 그게 예치가 됐다면 한, 여기 보시는 어, 카이아 포탈 창에 와보시면 이렇게 포인트가 얼마나 쌓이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이게 포인트가 쌓이는 건 알겠는데 이 포인트들이 나중에 얼마의 가치로 나한테 돌아올 건지 이런 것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모르는 상태잖아요. 그럼 이거를 위해서 우리가 아까 잠시 설명드렸던 이런 계산기를 어, 외부 이제 젠티님이 만들어 놓으셨는데, 요거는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남겨놓겠습니다. 이 링크를 남겨놓을 텐데, 현재 뭐 일 점 육 버전 기준으로 그 사용법을 좀 설명을 소개해 드리면, 여기 파일 사본 만들기를 한번 누르시면 수정이 가능한 형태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뭐 제일 밑에 보면 에이피알 계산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심화 버전, 뭐 브릿지, 엘피 가중치 뭐 이런 거 있는데, 요거는 뭐 하나씩 눌러보면 설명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겠지만, 여기 이제 에이피알 계산기 부분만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뭐 시작일, 종료일, 여기는 이제 그 실시간 정보가 바뀌는 거니까 어 요거는 그대로 놔두시면 될 것 같고, 본인 정보 입력 여기 있죠. 그래서 뭐 누적 포인트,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포인트가 그 어디 얼마인지를 입력하는 건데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뭐 오오팔 케이가 있다. 그러면 여기서 오오팔 케이를 입력을 해보는 겁니다. 오오팔 케이 요거를 이제 입력을 해보는 거고요. 그러면 시간당 포인트가 얼마냐, 시간당 포인트가 얼마냐를 볼 때는 여기 어, 요 제일 위에 거 일, 십일 케이 포탈 포인트 시간당, 그래서 십일 케이를 입력을 해보시면, 그래서 십일 케이 이렇게 해보시고, 그리고 총 예치 금액, 즉 이제 제가 어느 정도 금액을 예치했느냐, 뭐 만불 정도다 이렇게 지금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보면 뭐 예상되는 리워드를 계산을 하게 됩니다. 즉 이제 제가 좀 전에 한, 그, 한 요, 요거 데이터 기준으로 했을 때는 현재 시간당 포인트가 계속 그 기준이 될 때는 한 천오백 개, 천오백삼십 개 정도의 클레이를 받을 수 있다. 이 끝나는 시점에 어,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그 계산해 볼 수 있는 거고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 만져보면서, 어, 어떻게 바뀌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 말고도 뭐 여러 가지 그 에이피알 계산기 심화, 그 다음에 브릿지, 브릿지 내용들에 대한 그 것들 설명, 그리고 엘피에 대한 가중치, 요거는 이제 앞에서 제가 설명은 안 드렸지만 그 드래곤 스왑 같은 경우에는 브이, 브이쓰리 풀이잖아요. 이 브이쓰리 풀이다 보니까 이 자산의 레인지를 좁히면 좁힐수록 결국 유동성을 많이 공급해주게 됩니다. 그 많이 공급하는 것에 대해서도 어, 이게 그 데이터로 계산이 되고 있다라는 점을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포탈이라는 사이트에서 이 포인트를 많이 모아 놓으면 이 나중에 클레이를 좀 받아볼 수 있는 게 많고, 이 가중치들을 잘 활용하시면 어, 여러분들이 지금 구십 일 끝나면 십이월 이십오일인데 십이월 이십오일에는 뭐 크리스마스 때는 여러분들이 좀 달달한 수익으로 돌아오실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린 여러분.